안녕하세요. 변은재.
택시비 내고 나오셨습니다.
에, 귀빈 변은재 왔습니다.
어이가 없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요? 저희는 못 갈 것 같습니다.
정답 아니요?
아니요.
잠깐만, 너무 이리저리 치여요.
치이는데? 내 앞머리 봐봐. 살짝 곱슬곱슬거리잖아.
고데기 때문에?
그것도 있고 뭐.
귀엽다. 잘 어울려.
그렇다고 계속 고데기를 하면은 내 머리가 <laughs> 끊기는 걸.
그럼 안 잘라도 되겠다. <laughs>
하, 농담고.
누가 농담
봐봐, 봐봐.
아니, 너 소희잖아.
그렇게 <laughs> 날 바라보고 있을 때.
<laughs> 아, 짜증. 나 여기서 그거 하는 너가 너무 짜증나.
우.
와.
아!
몇 살 되시죠? 몇 살 되시죠?
저 이제 만나이 통일법으로 만 23이고요.
아, 왜 25이라고 얘기 안 해?
11개월 뒤에 24이고요. <laughs>
반오십이다.
반오십이다. 야!
말도 안 돼.
반오십이다.
오.
어때?
우와, 멋있어.
극악의 각도?
멋있어, 멋있어. 눈 온 것 같아.
이러고 보고.
오, 좋다. 너만 있다, 너만.
헤헤.
안 왔으면 좋겠다. 아직 밝아오진 않는데.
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.
조금 창피했어, 나.
와!
내가 다 받아야지.
새해 복 내가 다 받을 거지로.
나만 받아야지.
내가 다 받을 거지로.
나만 받아야지.
우리 이루리 들었지로. <laughs> 우리 이루리 들었다.
아, 근데 엄청 많네.
뭐가?
6, 7개나 있어.
어? 왜 이렇게 많아?
소원 쓴 거.
아, 그러네. 많다.
아쉽다. 그럼 하나씩 다 쓸 걸.
그러니까. 그랬으면은 우리 소원도.
7개.
우와.
새해 기념으로다가 그 귀빈분들이 북을 치고 계시잖아.
아, 귀빈분들이?
세 번씩.
아, 그럼 나는? 나는 왜 안 치게 해줘?
그니까 여기 지금 줄 쓴 거임 지금.
아, 이거 줄 쓴 거예요?
어.
아, 귀빈 너무 많은데?
<laughs>
<laughs> 혹시 오늘 안에 쳐요?
아침대. <laughs> 아니, 내년대.
오늘 안에 쳐요? 아, 내년이에요? 아.
불꽃놀이 보러 왔는데.
나도 치고 싶다.
그러니까 나도 북 치고 싶어져. 북 놔두고 가면 안 돼? 나 북 치고 싶은데. 아니,
그럼 난 옆에서 장구 칠게.
이거 다 찍혔다? <laughs> 너 아까 서서는 안 찍혔다. <laughs> 근데 이거 찍혔다.
북 치고 장구 치고.
북 치고 장구 치고 이러고 있네. 어머? 야,
<laughs> 아니 그니까 하나 우리 먼저 들어 다행이다.
야, 진짜 다행이다. 보여줄게. 진짜 다행이다. 내가 말했지.
<laughs> 아니 노래 뭐야? 강제로 새해 첫 곡을.
내가 말했지. 야 잠깐만, 이게 새해 첫 곡이면 좀
왜 보여준다 이거지. 2024년한테.
아니 근데 지난 시간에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. 야 보여준다 보여준다.
오! 진짜 보여준다. 우와 예쁘다.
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고 부자 되자. 부자는 당장은 못 이뤄도 어쩌 되자. <laughs> 로또 당첨 기원 올해 안에 부자 되자.
뭐 되자.
우리 취업하자.
취업하자.
시험 합격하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아 얘들아. 그 뭐야? 시험 합격하자 얘들아. <laughs> 자격증 합격하자 얘들아.
아니 너 뭐 유튜버 하게 진짜로?
<laughs> 아니 유튜브는 아닌데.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아.
많이 받아라. 야 진짜 사람 진짜 어떻게 갈 수 있어 우리 집?
오 진짜 많아. 갈 수 있다.
걸어가는 게 빠를 것 같아.
일단 얘들아 집 가는 것부터 하자. <laughs> 집 갈 수 있나 우리?
집 조심히
집 조심히 가자. 택시 잘 잡아보자.
새해 복 많이 받고.
새해 복 많이 받고. 자 생일 축하한다.
민정씨 생일 축하해요.
민정아 생일 축하한다.
생일 축하한다.
민정아 생일 축하한다. 사랑해. <laughs> 사랑한다.
어떻게 보여줄 건데?
몰라 몰라 몰라. 그냥 나만 간직하고 있는 거야. 민정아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요.
사랑해.
겨울씨.
겨울씨 사랑해요. 필요 없는
2023년 잘 가라.
2023년 필요 없는 2023.
하나도 안 즐거웠다.
아, 안 즐거웠다. 잘 가라.
잘 가라.
2023년 잘 가라.
잘 가라.
이씨.
2024년 어서 오고.
어서 오고. 제발 올해는 잘 지내길.
그럼.
<laughs>
근데 정말 늦게 받긴 했는데 잘 시간이긴 하니까.
아니야, 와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
아, 진짜 대박이긴 하다.
감사한 일입니다, 어머니.
감사합니다.
아, 영어로 thank you, 중국어 谢谢, ありがとう합니다.
일본어로 아리가또라고 하지요.
하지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<laughs>
진짜 택시 절대 안 잡긴 하겠다.
택시 진짜 절대 안 잡힘 진짜.
그러니까 어디 가, 진짜.
예. 현아 어머니 데리러 오신 데서 차 타러 간다.
다행이다.
어디까지? 신흥중까지. 우리 지금 어디? 객사. 아까 진북동. 아까 전주시청. 아, 내가 틴트 어디 갔냐고. 근데 이거 예쁘다.
아니 근데 진짜 어디 갔어?
이거 예쁘다.
내 틴트?
응. 근데 내 거 틴트 진짜 어디 갔지?
아, 그니까.
아다다다다다. 어디 갔지? 진짜 어디 갔지? <laughs> 아까 내가 할 때 우리 우리래. 내가 혼자 춤추면서 걸어가다가 떨어진 것 같아.
<laughs> 아니 막 뭐 떨어뜨린 소리도 안 났는데. 아니 근데 뭐 그렇게 무아 지경으로 추는데 들었을
그러기에는 너무 내가 시끄럽게 노래도 불렀어.
에바 에바.
내 거 사라졌어, 틴트.
괜찮아.
내일 사면 되죠, 뭐.
액땜임 액땜.
와, 첫날부터 액땜 지린다. 나 근데 왜 첫날마다 이러지? 아이씨.
아니 오늘은 술도 안 마셨는데. 오, 진짜 잘 찍었다. 어때 어때 어때?
뭐? 아, 잘 찍었다 했잖아, 내가.
어, 짱이다.
어머니 주무시다 오신 거야?
어, 갑자기 일어나가지고.
응, 어머니 주무시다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오시고 있어요. 덕분에 감사합니다.
아!
감사합니다. <laughs> 으야!
인사성이 바로 도
어머니 1월에는 더욱더 정돈된 탈색모로 뵙겠습니다.
장년. 아, 진짜 웃겨.
<laughs>
잘 어울려서. 우리 엄마가 아는 은재.